밥을 끓입니다. 꿀꿀이죽을 끓입니다. 이제 막 그럼 그 펄펄 끓는 거를요, 똥바가지 하나를 딱 들고요, 푹 하고 퍼집니다. 그리고 그 돼지들한테 딱 퍼주죠. 그럼 그 미련 곰탱이 돼지가 예, 그게 뜨거운지 차가운지 그걸 대보고 처먹고 처, 먹어야 되는데 아, 급하니까 그냥 코부터 쳐박고 봅니다.
예.
그냥 난리가 나요. 그럼 그 미련 곰탱이 돼지가 뜨거우면 감이 바로 와야 되는데 감이 바로 안 옵니다.
예.
예. 지 코가 익어야 감이 옵니다. 그래서.